안녕하십니까? 남해 부동산을 전문으로 하는 대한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. 남해군 남해읍에 가까운 촌집입니다. 대지는 백육십구 제곱미터로 약 오십일 평이며 건물은 약 오십삼 제곱미터로 약 십육 평입니다. 단독주택으로 주구조는 일반 목구조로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칠십팔 년 오래되었지만 서까래 기둥 청마루 등 보전이 잘 되어 있고 주택을 비운 지 여섯 개월이 안 되어 대체로 깨끗합니다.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으며 취사는 부탄가스이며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입니다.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로 도로폭 육 미터 폭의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. 남해군 고현면 도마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남해읍까지 가까운 오 분 거리에 있어 관공서, 은행, 마트, 병원, 재래시장, 학교 등 편의시설 이용이 좋은 곳입니다. 매매 금액은 사천오백만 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